매일 주님과 함께. 전도서 삼 장 일 절 십이 절 말씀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, 내일 하지 뭐, 다음에 하지 뭐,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말이다. 우리가 이런 말을 무심코 던진다는 것은 나의 삶이 내일도 당연히 펼쳐질 거로 생각하기 때문이다. 내일이라는 시간이 나에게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. 지금 이 시각에도 많은 사람이 세상을 떠나고 있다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어떤 일이든 적절한 때가 있고 세상 모든 것에는 알맞은 때가 있다. 내게 주어지는 때는 바로 지금밖에 없다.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그리고 가장 알맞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. 그러므로 지금 기뻐하고 지금 선을 행해야 한다. 내일은 나에게 보장된 날이 아니다. 하나님, 지금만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임을 알고 순간순간 주어지는 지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게 하소서. 아멘.